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입니다. 둘씩 둘씩 짝지어 파송받은 칠십 명의 제자들이 전해야 하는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복음 전도의 현장에서 이 사실에 훨씬 더 가까이 다가갑니다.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여정 가운데 그 지역의 마지막 방문이라는 점에서 긴박한 시급성이 대두됩니다. 그러기에 제자들은 길거리에서 사람들을 만나 인사하며 노닥거릴 시간이 없었던 것입니다. 또한 제자들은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대접에 따라 이 집 저 집 옮겨 다니지 말고 솔직하고도 당당한 태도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내 구미에 맞는 사람들만을 선별해 자신에게 부여된 주님의 권위를 사용해서는 안 되었던 것이죠. 잘 아시다시피 파송된 제자들이 각 가정을 방문할 때마다 전했던 인사말이 평안이었습니다. 이 댁에 평화를 빕니다. 라는 제자들이 전한 평화는 단순한 인사말을 넘어서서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를 압축해서 보여주는 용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행하신 일들에 대한, 그리고 행하실 일들에 대한 풍성한 이해를 제공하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난 하나님 나라의 현재와 미래상을 담아내는 단어라고 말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과의 화목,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성격을 규정하는 가장 정확한 말입니다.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 다시 말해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전한 평화는 이미 다가온 하나님 나라를 염두에 둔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가치에 호소력을 더해주는 말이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단지 망가진 인생의 몇 가지 측면들을 고쳐주시는 차원이 아닙니다. 뚜렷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점점 사라지고 그 자리에 인간의 현세적 기대만이 들어찬 터무니없는 약속만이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남발되는 상황은 그만큼 복음이 왜곡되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란 인간이 하나님을 자신의 실존적 중심에 두는 걸 거부한 것을 말합니다. 성경은 그 결과를 사망이라고 말하죠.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포기만큼 가장 무서운 결과가 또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다는 말은 우리가 밀어낸 우리 안에 주님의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다시 찾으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또한 우리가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임재를 다시 찾는 것을 말합니다. 관계의 회복이죠. 하나님과의 화목, 그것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입니다. 단지 교회 출석과 직분을 뛰어넘어 하나님 나라와 관련한 우리의 실명이 어떻게 거론되고 있는지, 우리는 무엇보다 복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복잡하고 혼탁한 인간의 심연 속에서 그 누구의 행동과 말보다 큰 소리를 내시는 하나님의 목매이는 부르심 앞에서 당신의 대답은 무엇인가요? 감사합니다.